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서른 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비유가 아주 적절하신 것 같아요. 우리를 생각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또 말씀이시기도 하죠. 내 믿음의 마음밭은 어떤 밭일까? 또 그 밭에 대한 평가를 어떤 방법으로 무엇으로 내릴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때요? 길바닥이에요? 좋은 밭입니까? 가시덤불 엉켜, 엉켜 있는 밭일까요? 돌밭일까요? 저 역시도 좋은 밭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반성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믿음을 평가할 때 기준을 적지 않은 경우 성령의 은사로 평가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성령의 은사들은 뭐예요? 뭐 치유의 능력, 특별한 언어를 말하는 것, 노래를 하는 것, 식별할 수 있는 것, 지혜인 것, 뭐 이런 것들이죠. 하느님과 함께 함으로써 보여줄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흔히 어우, 믿음 참 깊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우리들의 판단이 과연 옳을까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맞아요? 저도 부럽더라고요. 그런 거 하시는 분들 보면. 뭐 지난번에 성령, 제 성령 체험에 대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성령께서 주신 저한테 은사는 그런 것이 아니었거든요. 귀, 들을 수 있는 귀를 주는 은사라는 내용은 코린토전서에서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늘나라의 체험을 귀를 통해서 해주셨거든요. 그러니 사람들한테 내가 특별한 은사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요. 뭐 귀가 특별하게 생겼다든지 그럼 모르겠지만 말은 입은 말을 해갖고 알 수가 있잖아요. 소리가 나니까. 치유가 이루어진다든지 특별히 지혜롭게 솔로몬처럼까지는 아니더라도 성당 안에서 정말 지혜로우신 분들 계시거든요. 정말 존경스러우신 분들 계시거든요. 충분히 영육간의 어려움을 겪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좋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어르신들이 계시거든요. 우리는 그분들에게 정말 믿음이 깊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분들의 마음밭은 아마 아주 아니 찰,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곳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한 부분일 수 있지만 성경은 다르게 얘기를 해요. 좀 더 구체적으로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를 갖고 이야기를 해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자비, 성실, 그다음에 친절, 어, 아니야, 아니야, 선행, 선한 마음, 그다음에 친절, 절제, 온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제가 좀 오래전에 음, 본당에서 사목할 때인데 우리 성당의 회장님이 정말 신앙심이 깊으신 분이었어요. 우리 재속회 형제회 회장님이기도 하셨고요. 근데 이분이 성령 기도를 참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성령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음, 이제 당신의 체험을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전에는 그 구마가 많았어요. 예? 마귀들 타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요새는 왜, 옛날에는 정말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요새는 왜 없을까요? 그러더라고요. 왜 없을까요?
마귀가 먹을 게 있어야지. 그렇죠. 이미 우리 참 그래요. 우리 생활 자체가 예전만큼 이렇게 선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전만큼 착하지 못한 것 같고, 예전만큼 주님께 의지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래요. 이미 마귀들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벌써 먹을 게 없네. 이렇게 돼버려서 요새는 마귀가 없다고 제가 <laughs> 그랬어요. 너무 심하게 말씀드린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참 그래요. 씁쓸한 음, 저의 얘기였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도 얘기해놓고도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이분이 본당 신자 중에 한 분이 마귀 들렸다는 얘기가 이렇게 들렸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 그 신자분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싶어갖고 이제 본당 우리 성령기도에 소속되신 분들 중심으로 해서 구마 기도를 하는 팀을 이렇게 꾸렸어요. 그런데 이제 그 보통 그렇게 꾸려지는 기도팀들은 보면 정말 우리가 열심하다라는 분들이에요. 다. 그리고 그분들이 나름대로 믿음이 좀 강한 분들이었고, 그 다음에 또 아픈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도 있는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구마기도 하다가 이렇게 자신이 마귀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 종종 있거든요. 뭐 물론 그럼 다시 또 이제 그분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이래서 이렇게 퇴치를 시키지만 좀 그 과정들이 며칠 걸릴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분들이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기도하신 분들도 고통스럽거든요. 불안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지만 이분들이 정말 본당에서 누가 봐도 아, 열심한 분들이고 믿음이 강한 분들이고 누군가를 사랑할 줄 아는 분들이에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기도팀이 꾸려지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이제 제가 가기, 가기 전에 이 회장님의 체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꾸려갖고 그 어르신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막 한 거예요. 같이 구마기도를. 지금은 이제 교회가 금하고 있죠. 특별한 신부님들, 특별한 팀 누구에게만 특별히 이렇게 허락하게끔 하셨죠. 그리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만 그때는 이렇게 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막 하는데 갑자기 딱 이 회장님이 당한 거야. 이 회장님한테 달라붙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팀들이 다시 이제 우리 회장님을 위해서 막 기도를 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잘 구마가 끝났어요. 그렇게 오래 가지 않고.
그 다음부터요. 어떤 생각이 먼저 들어요? 우리 본당에서 믿음이라고 하면 최고로 쳐주는 저분이 당했잖아요. 그래서 그 마귀가 나와서 제일 믿음이 약한 사람한테 간다고 해요. 우리 본당에서 누구라 누구한테 말해도 최고 열심한 분, 최고 믿음이 좋으신 분 하면 이 회장님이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회장님 당했단 말이에요. 집에 오셔갖고 며칠간은 내가 누구지? 나 열심히 믿었는데 왜? 내가 왜? 그렇잖아. 어쩌면 창피하잖아요. 야, 우리 회장님이 당했대. 세상에 그렇게 열심히 하신 분이 우리도 모르는 죄를 짓고 사시나? 그렇게 나 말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나서 이분이 깨달았어요. 당신도 믿음의 그 척도를 코린토 전서에서 말하는 성령의 은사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믿음의 그 정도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정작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초자연적 무엇이 아니에요. 뭔가 특별한 걸 보여주는 그 사람이 믿음이 깊다는 게 아니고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자비, 선함, 친절을, 어, 성실, 친절, 절제, 온유 절제군요. 이것이 그 사람한테 얼만큼, 이런 것이 얼만큼 드러나는 열매를 맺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믿음을 잘못 판단하고 있어요. 어떤 일을 했을 때 내가 신앙의 인으로서 판단을 내려서 어떤 일을 했을 때 그 일의 결과가 나의 명예가 아니라 나의 기쁨이 될 수 있고 그 사람의 기쁨이 될 수가 있고, 일이 안 됐, 안 됐는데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평화가 온다든지, 또 나와 다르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결과가 나왔고 내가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처지가 되었는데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인내가 있, 내가 체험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 저 사람 열심히 하다고 생각했는데 저 사람 정말 저렇게 왜 안 되지? 왜 이렇게 저렇게 저, 저 사람 집은 하는 일마다 저렇지?
라고 말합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십자가라는 것. 그래서 내가 이것, 이것을 견뎌낼 때 내가 하늘나라로 우리 가정이 성가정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인내에 머물 수 있는, 그래서 하느님을 원망하기보다도 내 마음 안에 기쁨을 간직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믿음이 약한 사람, 하나님께 벌받은 사람같이 보일지도 모르는 그것 상황에서도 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 한번 우리 생활을 한번 돌아봐요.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요. 그 열매가 정말 서른 배, 쉰 배, 백 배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 열매가 바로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이 열매인지 아니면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그 성령의 은사의 열매를 받고 싶어하고 그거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은 우리 반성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